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법무법인 바를정 군인 방위산업센터의 강병철 변호사.
김민지 변호사입니다.
군인을 상대로 하는 강제추행이 있죠.
군인이 군인을 상대로 강제추행을 했을 때 군형법상 군인 등 강제추행이 성립되게 되는 것입니다. 군인 등 강제추행의 경우에는 벌금형이 없습니다.
그리고 군인사법에 따르면은 성폭력 범죄로 인해서 벌금형 100만 원 이상을 선고받았을 때는 제적되게 돼 있죠.
맞습니다. 더 엄하게 처벌을 받는다라고 할 수 있겠죠. 어려움을 겪고 계신 분들이 많을 것으로 생각이 되는데요. 변호사 사무실의 문턱이 그렇게 높지 않습니다. 상담하는 건 크게 돈이 들거나 하는 게 아니니까 고민하지 마시고 언제든지 찾아오셔서 상담을 먼저 하시는 게 좋을 것이라고 생각이 듭니다.
네, 너무나 당연하고 중요한 내용이지만 그렇게 하지 못하는 분이 너무 많아서 안타까운 마음입니다. 저희가 아니더라도 반드시 상담을 받아보시고 조사에 임했으면 하는 게 저희 마음입니다.
예.